맞아.
자, 3쿼터예요. 야.
들어가 빨리 백코트.
나왔다, 나이스. 손만 나이스. 오케이.
잘했다 윤모래 잘했다 잘했다. 아이씨.
<clears throat> Good D good D. Nice.
잘했다.
잘했다.
그래, 2점 줄 거 1점 주는 거야.
아니야, 지금 3점 줄 뻔했어.
웨이팅이라고. 잘됐다. 딘딩만 이제.
프라이팬 놀이?
노영이 형 박스아웃 해야 돼 이따가.
야, 자유투 이렇게 던져. 나랑 똑같아.
아까 계속 안 들어갔거든. 그래서
박스아웃 해야 돼 슈터까지.
여기 쭉쭉 날라갈 것 같은데.
뒤에 있다.
오, 박영아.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어, 뭐야?
인터페어!
와, 이거를?
Good shot! 아이고.
아니, 우리 마음속에 들어갔어 이미.
박스아웃! 아유, 박스아웃 해야 돼.
오! 점종사!
오케이, 한번 죽여 죽여.
받아줘. 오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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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hot.
와, 괜찮아. 야, 나는 백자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면 백자야.
처음 봤어 이런 거.
한 명씩.
야, 빨리 맛집 찾아라. 저 안 되겠다.
사면백. 정해 정해 둘 다 붙이면 어떡해. 오케이, 손만 손만. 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시간 없어.
준호 섭, 준호 섭, 준호 섭, 준호 섭.
누구랑?
성래, 성래.
성래 형이랑. 서비야 서브.
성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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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래. 성래 죽는다, 야. 성래 죽어. 성래 죽어, 힘들어서 지금.
죽어 죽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씨, 왔다 갔다 하니까 존나 힘들어.
오케이 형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벽이.
Nice.
아, 좋다. 우와!
가자. 오케이. Nice. 잡아 잡아. 오케이.
팔고.
박스! 팔꿈치 박스! 팔꿈치 박스!
나이스!
영상 봤어?
영아 나이스! 준우 나이스! 아, 블락 나이스. 뒤에! 손만, 손만!
이거 몇 개야? 잘 끌었다!
커딘 봐, 커딘!
오케이! 전백이 나이스!
아, 점내려 나이스 비!
Goaltending 아니야?
아, 이게 림에 있어서 공격자 interfere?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니까. 아니 근데 링을 잡았잖아.
림도 잡. 그렇지.
그러니까 저거 무조건 불렀어야 됐어.
맞아.
아마 처음 봤어.
영상에 보여주자.
심판도 처음 봐서 그런 거 아닐까?
그래.
보조 판독 해야 돼.
심판도 처음 봤을 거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어제 내가 영화 준 거야. 저거 전백이 커디를 왜 줘?
난 내가 길 가겠다.
피구였어.
그래서 뭐 하려고?
아, 야, 전백이가 골 밑에서 정의도 달고 뭐하게.
몸무게 비슷할 수도 있어.
업이야, 업.
25 대 17. 25 대 17. 우리가 17.
집중!
근데 우리도 수비는 안 먹고 있어.
오!
나이스!
오!
좋아, 좋아, 나이스! 수비 좋다.
오!
아, 수비 좋아!
야!
와, 씨.
와, 발렸다. 발렸다.
제가 선출이야? 이러더만. <laughs>
어이, 뻔한 줄이야.
제가 선출?
선출 아닌데?
에이. 맞아.
아니요, 옛날에 아니었는데? 대학교 때?
그래?
응.
그래, 너 쟤 선출이라고 들었거든.
시즌에서 선출이라고 했었는데.
아니었는데, 원래? 중선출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 중학교 때까지만.
아, 그래.
응. 나이스!
와!
좋아, 힘에서 나도 안 밀린다. 한 번 더 줘, 한 번 더 줘.
오, 야, 르브론이야, 르브론! 르브론이야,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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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고 씨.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아저씨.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이렇게 소리 질렀는데 경마 벤치 아파요.
야, 이거는 텐션이지. 이거 비브라더스 텐션이지, 이 정도면.
걔네 축제잖아요.
찬스다.
가자.
Good shot!
어?
여기서 왜 다시 생각해?
아, 자, 모래 잘 뛴다.
좋아, 좋아!
더 뛰자. 더 뛰자.
야, 약간 야 이기혁이 뭐야? 약간 이기혁이 뭐야?
그래, 동방에서 제 이기혁인 줄 알았대.
나도 방금 딱 지금 이기혁이었어 방금.
야, 베니악스 이기혁 이적한 줄 알았대잖아.
동생이랑 동생인 줄 알았는데.
아, 놓쳤다.
아이고.
로빈이 쏴, 로빈이 쏴. 점배기.
점배기, 점배기. 야, 앞에 둘.
좋았어.
아, 그래도 야, 점배기 수비 엄청 열심히 했어.
수비 열심히 했어. 수비 엄청 열심히 했어.
엄청 열심히 했어.
속공도 엄청 뛰어다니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힘든 거야, 힘든 거야.
형 왜 25번 캐리비 걔 아니죠?
아니고 이제 그 산곡중 스핀에서 봤어.
황원이 걔랑 비슷해갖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너 누구 말하는지 알겠다.
예, 인천 대표죠.
아, 그, 알아, 알아, 알아. 걔는 걔보다 사이즈가 커. 짧어. 야, 이 정도면은, 야, 주씨 사자.
거의 백차인데?
야, 주식 사야 돼 진짜 이거.
됐다.
야, 라이.
오!
88.
자, shot clock 보고. 아이, shot clock 보고. 근데 이게 우리가 안 보여서 불러줄 수가 없어. 너네가 봐야 돼.
샤클라시 안 보여. 반대편 가 있어야 되나?
자, 로빙 올라간다. 로빙 올라간다. 자, 11번 로빙 올라가. Nothing, nothing! 우! Nothing!
야, 10초 10초 one shot이야 one shot. 가자.
우와! 야, 이거 안 돼. 어휴.